저랑 똑같이 이렇게 뭘 고를지는 모르지만 골로 갈 때 여기 안문숙 씨 들렸다 갔다 하면 저 이거 절대 발설하시면 안 돼. 이거 일급 비밀이야.
아, 뭘 사야 되는 거야? 음, 찾았다.
어, 왔어. 혜은이 언니 왔어. 날 못 봤어. 나 못 봤어. 나 못 봤어. 혜은이 언니 왔어. 혜은이 언니 왔어. 혜은이 언니. 여길 들어왔어.
아, 일단 후식, 후식을 좀 사야 되겠다. 후식, 후식, 후식.
아니, 혜은이 언니가 왔어. 뭘 샀지? 어? 금방 여기 있었는데 어디로 갔지?
저는 후식을 사겠습니다.
많이 사셨어요?
정말 <laughs> 요것들이 손바닥 아니야. 네가 그럼 못 본 거야?
응, 그럼. 나 맨수했고.
어, 알았어.
응, 응.
그러면 내가.
네.
얘, 우리는 샀으니까 이제 둘이 같이 가도 되는 거 아니야?
그럼요. 같이 가도 돼요. 아니, 우리 큰언니는 어디 먼 데를 가셨대?